아, 진짜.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인데 지금 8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나오면 어떡해요.
네.
아, 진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녹산뉴스 이호승 기자입니다.
일단 들어가시죠.
리얼 실화? 실화? 아무도 없음. 이대로 퇴근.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녹산뉴스 양현종 기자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식당 봉사로 온 청년부 이호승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뭐부터 하면 될까요? 식권은 하나에 2,500원이요?
2,500원. 예.
아, 그럼 외부에서도 그냥 와서 2,500원 이렇게 내고 식권 사서 먹는 거예요?
예, 예. 외부 손님이 꽤 오셔요.
아,
여기 외부 손님들이 오시니까 내 생각에는 새신자 그 말씀이라든지 새신자 테이프 있잖아요.
네.
테이프든 저 동영상이 안 되면, 아니 동영상이 저 TV 안 나올지라도 새신자 테이프를 통해서 말씀을 계속 틀어놨으면 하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외부 손님이 상당히 많이 오셔요.
아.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예배 날이면 저렇게 TV가 나오는데 아닐 때는 이제 외부 손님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네, 나오는데 아닐지라도. 예, 외부 손님들, 예, 예. 기회가 있으면 목사님께 한번 건의하고 싶었어요.
네.
식사하는 동안만큼은 말씀 듣잖아요.
그럼 보통 점심에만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점심에. 저기 원래는 11시 반부터 2시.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걸릴 때도 있고.
아, 네. 준비는 돌아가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집사님께서만 이렇게?
준비는 이제 내일 거를 오늘 준비해요.
아,
그래서 이제 음식은 제가 하고 준비는 이따 이제 봉사자 오면 같이 하기도 하고.
네. 아,
그래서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여러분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우리 청년 하나님의 쓰심, 저 청년이 저렇게 움직입니다. 원래 저런 청년이 아니거든요. 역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니까 다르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식당 봉사를 제가 이렇게 하러 왔는데, 군대 훈련소 때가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군대 훈련소 때 이제 오늘 굉장히 집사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걸로는 굉장히 한가한 시간이었다고 했는데, 잠깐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서 식사를 하시는 걸 보면서 뿌듯하기도 하고, 집사님들께서 분주하게 굉장히 바쁘게 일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진짜 잠깐 1시간 정도 와서 일을 하고 가는 가운데 있었는데, 식당을 정말 저희가 많이 애용을 안 하는 가운데 있어요, 청년분들이. 근데 좋은 취지로 운영이 돼가고 있고, 집사님들이 정말 열심히 하시는 게 주님을 위해서 하시는 거라는 걸 많이 깨달아서 식당을 많이 이용하시는 청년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녹산뉴스 이호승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굉장히 분주해, 그 짧은 시간 동안.
집사님, 일요일 날 식사는 뭐 나와요?
이번에는 꽁치절이네요.
꽁치요?
네, 꽁치절이.
꽁치가 최고 힘들다던데?